저희가 어저께 화이자 백신을 맞았잖아요. 맞은 날에는 어떠셨어요?
맞은 부위를 기준으로 동그라미로 아프게 돼요. 그러고 나서 어떤 사람은 뭐 근육통이 심하게 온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저희 둘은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조금 약간 옷 입을 때 아픈 정도?
아, 죄송한데 첫날이요.
다시 다시 컷!
<laughs>
날씨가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저 선생님들도 우리랑 똑같은 거 먹고 있는 거 아니야? 흑형 선생님들. 약간 서브웨이 같은데. 돌아오세요. <laughs> 고무장갑
공장갑 사야지. Large?
3.29. 여기 오른쪽 적혀 있는 게 그거지.
Large 사자. 소고기 우동, 유부 우동, 돈가스 볶음 <laughs> 뭐 이렇게 시켰습니다.
아이스크림 go? Oh my god. 그림이 없어. 그림 주세요.
Thank you.
치즈 샐러드?
아니, 치즈 샐러드랑 사실 뭐 있는지를 못 들었어.
일단 그 수프. 수프.
So you want to share? I bring a sauce. Going to share, okay?
아, 예.
Enjoy.
Thank you.
아, 그거 noodle 그걸로 안 시켰네.
내가 먹어보자. 이게 그 더 이탈리아스럽지 않아. 역시 주문은 항상.
토마토 바질.
고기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거기.
여기 고기들이 많이 있고요. 가격은 이런 게 한 10불도 안 하고 15,000.
아니면 이렇게 큐브 돼 있는 거? 진짜로? 지금 저희 영어 수업 들으러 가는데 지금 사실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거든요.
Then statement, right? That's conditional. So there's lots of different kinds of conditionals. Here there's four different ones.
Want. Don't.
So that one.
Oh, sorry. The word hypothetical.
저희는 오늘 백신을 맞으러 갈 건데요.
네.
백신 맞으러 어디 가죠?
저희 러더퍼트 메가 사이트.
거기에 갈 예정입니다. 지금 함께 어떻게 백신을 맞을지 한번 과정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일단 가보시죠.
Go go go.
미국 그 신호 체계는 너무 어려워.
맞아, 맞아. 일단 여기는 스피드 25를 지켜야 해서 저희는 지금 아주 잘 지키고 있고요. 그래도 차가 없어서 다행이다.
이곳이 백신을 맞을 수 있는 백신을 맞기 위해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일단 하나도 안 아픈데 살짝 떨렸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좀 괜찮고 15분간 쉬고 있습니다. 저희 지금 백신을 맞고 나왔거든요. 일단 여기 저는 오른팔에 맞았고 왼팔에 맞을 수도 있고 오른팔에 맞을 수 있는 걸 물어봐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맞으면 되고, 일단 맞을 때는 하나도 안 아프고 나중에 가봐야 알겠지만 근육통이 올 수 있다고 그런 말을 했고 타이레놀을 꼭 가지고 와야 된다고 했죠. 아까 그 사람이 물을 많이 마시고 일단 총체적인 평을 하자면 안 아프다. <laughs> 그냥 하나도 안 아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어저께 화이자 백신을 맞았는데 맞은 당일날 어떠셨나요?
네, 일단 맞았을 때는 아무 느낌 없었어요. 근데 딱 맞고 한 2시간? 3시간 되니까 조금 이렇게 동그라미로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맞은 부위에 동그라미. 그래서 어제는 사실 막 엄청 아프다 이런 건 아닌데 뭔가 좀 이게 백신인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혹시 다음 날이죠? 오늘은 어떤 느낌이셨는지. 네.
일단 일어날 때 그 느낌이 좀 뻐근? 한쪽만 뻐근하다는 느낌이 있고, 심한 사람들은 막 엄청 다 뻐근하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좀 그 부분 좀 눌렸을 때 아픈 정도고, 그리고 또 옷 입을 때 약간 불편한 정도? 그 정도지 뭐 더 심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듣기로는 막 두통도 심하게 오는 사람도 있고 몸이 진짜 팔이 안 올라갈 만큼 아프다는 사람도 있었는데 저희 둘이는 그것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야, 근데.
일단은 2차 백신이 한 달 뒤에 맞기로 되어 있는데 2차 백신을 맞은 뒤에 더 정확한 백신 리뷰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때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